김종인 위원장 얘기를 계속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종인 위원장이요. 어, 모 매체하고 인터뷰 통화에서, 통화 통화 인터뷰에서 어, 통합당 합류 직전에 외부 인사 두 명과 각각 면담을 하면서 차기 대선에 나설 생각이 없느냐 이렇게 에, 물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분들과 지금 어, 일단 고민해보겠다는 답을 얻었고 지금도 어, 연락을 이어가고 있다라고 하는 뉴스가 나온 게 있어요. 자, 이걸 보고 제가 궁금해한 것이 두 분하고 이렇게 했다고 얘기를 하는데 누구를 접근할 수 있을까요? 두 명. <laughs> 밝히질 않아서.
<laughs> 아니 그게 아니 그, 그, 그 김종인 위원장 재산이신데 그걸 뭐 우리가 함부로 알 수 있겠어요?
<laughs> 네. <laughs> 그래.
뭐 이제 언론에서는 뭐 이분 저분 이제 이름들이 지금 뭐 거론되고 있죠.
예.
근데 그분인지 아닌지 알 수도 없고.
예. 예.
근데 이제 이건 마찬가지로 칼은 칼집에 있을 때 가장 힘이 있을 수도 있어요. 예, 이름이 공개되는 게, 예, 근데 시점이 이렇게 뭐 빠를 필요는 없다고 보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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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우리가 나라 같은 좀 다른 얘기를 좀 하나 하면은 우리나라에서 그 영국에서 많이 되고 있는 그 저 섀도우 캐비넷, 그림자 내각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야당이 그 우리가 나중에 집권했을 때 이런 사람 우리가 저 장관으로 쓰겠다고 미리 이렇게 저 정해놓고 하는 게 있어요.
음. 네. 예. 예. 네. 네, 네.
그러니까 영국엔 그게 일반화돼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그 섀도우 캐비넷 얘기가 막 나오기도 하는데 야당, 야당의 책임 정치를 위해서 잘 안 돼요.
음. 네.
왜 그런지 아세요?
글쎄, 왜 그럴까요?
그 여, 여든 야든 자기가 그 장관 자리, 그 자리에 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한 만 명이야.
음. <laughs> 아, 아, 그렇죠.
근데 그 전에 하나밖에 없어요. 지금 이제 제가 보기에는 뭐 지금, 지금이 이천이십 년 칠월 사일이잖아요.
예, 예.
지금 뭐 미래통합당의 대선 후보가 있는지 뭐 그 누구를 김종인 위원장이 마음에 두고 있는지 알 수는 없지만 지금 공개돼가지고 득될 게 뭐가 있을까요?
음. 네. 음, 그런,
지금 이름이 그게 뭐 확정돼서 뭐 득될 게 뭐가 있겠어요? 난 전혀 없다고 봐요.
아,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티저 광고하는 거예요, 지금.
음, 네, 음,
우리도 있다. 야, 니들이 보기에는 없으니까 막 맨 저기 저 뭐 저 윤석열 총장 빼고 일 퍼센트짜리밖에 없어 보이지?
예, 예, 아, 예,
우리도 있어. 지금 내가 얘기를 안 하는 것 뿐이야. 라고 이게 자꾸 지금 이제 흘리는 중인 거예요.
예,
궁금증, 티저라는 게 그냥, 어? 뭐 있는 것처럼 하는데, 근데 그게 짠 하고 나왔을 때 그게 기대치하고 안 맞으면 폭 망하는 거예요.
그러겠죠.
그래서 나오면 안 되는 거예요, 사실.
예. 자, 나오면 안 된다고 했는데, 지금 주변에서는 나오고는 있습니다. 자, 이분들이 기다 아니다는 저희가 확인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나온 분들 얘기를 좀 들어보면, 어, 이국종 교수 얘기를 좀 나왔나 봐요. 그래서 이 부분을 통합당 비대위원들이 물었는데, 어, 우리 저 김종인 위원장님 대권 후보 얘기 나오면 한마디로 하시는 거 그냥 하하하 웃고 말거든요. 네, 이국종 교수. 평상시 김종인 위원장이 찾던 분하고 좀 매치되는 부분이 있나요?
모르겠는데요?
어, 그거는 <laughs> 그렇죠. 지금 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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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나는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그렇게 따지면은 뭐, 현실적으로 뭐, 저 사람 얘기 더 먼저 나와야지.
<laughs> 예.
홍정욱 전 의원 얘기 더 먼저 나와야 되고, 뭐, 지금 나오는 김세연 의원 얘기도 나와야 되는 거고, 더 나와야지.
예. 예.
갑자기 뜬금없이 이국종이.
그러니까요. 만나긴 했나 봐요. 근데 윤석열 총장은 뭐 당연히 나왔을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 역시 좀 또 후보군에 올라와 있는 것 같습니다. 그 특별한 인연도 있다고 그러던데요.
그,
윤석열, 예.
아, 예냐, 네, 그, 저, 그, 그, 부친을 김종인 위원장이 제일 존경한다.
예. 어, 윤석열 총장의 부친을. 음, 네.
음, 그러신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어, 지금 확인할 수도 없는 부분이고 또 그렇죠. 지금 내놓는 건 좋은 게 아니라고 또 말씀하셨고.
그러니까 저 여당이든 야당이든 그 차기, 그러니까 지금 따지면 김종인 위원장 본인이 후보가 되는 경우가 아니면 다른 사람이 대선 후보로 유력하다는 얘기가 나오는 순간 김종인 위원장이 비대위원장으로서 가질 수 있는 권한이라든지 당에 대한 통제력은 줄어드는 거예요.
네. 음.
응? 본인은 지금 뭐 당을 잘 정비해서 그 괜찮은 이길 수 있는 대선 후보를 찾아서 대선에 임하도록 하는 게 본인의 사명인데, 그걸 위해서라도 미래통합당의 대선 후보 자체도 좀 천천히 공개되는 게 좋은 거고, 그거는 여당도 마찬가지잖아요. 지금 여당이 뭐, 뭐, 뭐라 뭐라 해도 그 차기 권력이 가시화되는 순간, 이게 그거는 뭐, 이, 아까 누가 뭐 누가 임계점 얘기를 했는데 임계점을 음. 넘어가는 순간은 그때는 방법이 없는, 그때부터는 그 현재 권력, 현재 대통령은 짐 쌀 준비해야 되는 거고, 사람들이 다 절로 가요. 지금 뭐 오늘 지금 뭐 아까 든 얘기는 뭐 윤석열 총장, 고, 고검장, 지검장 뭐 회의한다 그러는데, 뭐 어떤 사람들은 보면 뭐 정의감에 불타는 검사들이 막 분기탱천해가지고 무슨 뭐 윤석열 총장을 중심으로 뭉쳐서 뭐 법무부 횡포에 저항하고 뭐 다 비현실적인 얘기야.
네. 음. 음.
권력은, 권력은 권력에 약하게 돼 있어요.
예.
권력을 쥐어본 사람은 권력에 약해요.
음.
권력과 아무 상관없는 시골의 농, 표현이 이상하다. 뭐 시골에서 농사 짓는 분들이나, 어? 산에서 그 약초 캐시는 분들은 권력의 향배에 큰 관심이 없어요. 어?
예.
본인의 삶만큼 큰, 본인의 삶에 크게 영향이 없어요.
영향이 없으니까. 예.
근데 권력을 많이 가진 사람일수록 권력에 예민해요.
음. 예.
그러면 현재의 권력은 언제든지 미, 과거의 권력이 될 수 있다는 그 불안감에 사는 거예요. 그 불안감 때문에 지금 공수처도 만들고 지금 막 이 저 윤석열 총장도 막 핍박하고 이러는 거잖아요, 지금.
그렇죠. 어, 예, 예, 예.
어? 왜냐면 저 언제인지 이미 다 날짜가 잡혀 있잖아. 내가 죽을 날이 언제인지 모르지만 내가 임기가 끝나는 날은 정해져 있어요.
네. 정해, 음,
내가 자연인이 돼서 어? 내가 집에 가야 될 날 다 정해져 있다고. 음. 그러면 이제 그걸 생각하면은 뒤집어 얘기하면은 야당에서도 마찬가지지. 그러니까 이게 뭐 우리가 호사가들이 뭐 언론에서는 그야말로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 뭐 어? 누가 좋겠다 누가 좋겠다지만 김종인 위원장 입장에서 그다음에 미래통합당 자체 입장에서도 현재 누가 가시화됐다. 그럼 나머지 사람들은 뭐야?
음.
끝까지 가서, 응?
예.
끝까지 가서 최종적인 순간에 덜 싸우고 후보가 선출되는 게 최상인 거예요.
네. 음, 알겠습니다. 자, 우리 오늘 시사 적중에서는 음, 집중적으로 윤석열 총장과 어, 저, 추미애 법무부 장관 간의 갈등을 그렸는데요. 이거는 다음 시간에도 또 어, 제가 다룰 수뿐이 없는 상황일 것 같아요. 네, 오늘 어, 검사장들하고 또 회의를 해서 또 어떻게 대응 나오는지 이걸 빨리 또 체크해서 시청자 여러분들께 다음 시간에 전달해 드리도록 하고요. 오늘 긴 시간 수고하셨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